아, 새우튀김인데 말을 좀 길게 하려고 하는데 그 순간에 딱 끊더라고요. 아, 그거세요? 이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? 그냥 아빠한테 반말을 할 수는 없는 거야. 오피스 하고 있는 회사도 하고. 응? 그거야. 아, 그것 때문에 내가 깜짝 놀랐어. 나는 이렇게 구구절절 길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하는데 딱 끊어서 아, 그것 때문에 그러세요? 그거.